미 전국 한인 밀집 지역 뉴스입니다. LA, 오씨 등 미 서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LA 한인타운 구백 블럭 사우스 윌튼 플레이스에 위치한 아파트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여러 발의 총탄을 맞은 여성은 병원으로 후송됐지만 중태이며 스스로 쏜 총탄에 남성 한 명이 사망했습니다. 경찰은 가정폭력에 따른 살인이나 자살을 시도한 사건으로 보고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엘에이시와 LA 카운티의 코로나 십구 일일 확진자 수가 다시금 증가세를 보이면서 사모임 자제 등이 권고됐습니다. LA 동부 레드랜드 지역 라이브 캐년 로드 인근에서 산불이 발생해 백 에이커 이상이 전소됐습니다. 산불이 빠르게 확산하면서 인근 지역 주민들의 긴급 대피가 이뤄졌습니다. 엘에이시 교통국이 코로나 십구 사태로 완화했던 주차 단속을 오늘부터 정상 재개합니다. 이제 미터기 주차 위반 티켓도 발부되며 야간 주차도 제한되고 등록기간 만료 차량도 다시 티켓이 발부됩니다. LA 한인타운 소재 가주마켓 건물이 파산 경매에서 오천칠백팔십만 달러에 현 가주마켓 이현순 대표가 구성한 합작 벤처그룹에 낙찰됐습니다. 이제 이현순 대표는 오는 십일월 십삼일까지 에스크로를 마감해야 합니다. 내셔널리그 챔피언십에서 이 연패 늪에 빠졌던 LA 다저스가 삼 차전에서 십오 대 삼으로 값진 일 승을 건져냈습니다. 삼 차전 일 회에서만 십일 점을 획득했습니다. 뉴욕, 뉴저지 등 미 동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유대인들이 방역 규칙을 준수하지 않아 코로나 십구 감염자가 폭증해 지역 봉쇄령이 내려져 이를 방송하던 에이비씨 한국계 기자에게 한 유대인이 다가와 코로나 좀 줄까라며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해 논란이 됐습니다. 방역회사 오킨의 분석 발표에 따르면 미 전국에서 쥐가 가장 많은 도시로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시카고가 일 위, LA가 이 위, 그리고 뉴욕시가 세 번째에 들어갔습니다. 코로나 십구로 식당과 카페 등이 문을 닫으면서 이제 쥐떼들은 동족과 새끼까지 살해한다는 신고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뉴욕시 의회 소비자보호 비즈니스 라이센스 위원회가 식당의 야외 영업 영구화와 전기 프로판가스 난방기 설치를 허용하는 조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제 시의회 통과와 시장의 서명을 거치면 됩니다. 뉴저지에서 코로나 십구 확진자가 나와 대면 수업 이후 일시 폐쇄 조치된 학교가 백여 곳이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중에는 테너플라이, 데마레스트, 램지 등 한인 밀집 학군도 다수 포함됐습니다. 뉴저지주가 오바마케어 공개 가입 기간 십일월 일일 시작에 앞서 자체 건강보험 거래소를 선보이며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월 평균 보험료는 백십칠 달러 수준으로 지난해 월 백육십사 달러에 비해 낮게 책정됐습니다.
미국에서도 한인들이 많이 찾는 스웨덴 가구업체 아이키아가 기후변화 대응의 일환으로 자사의 중고 가구를 매입하는 buyback 프로그램을 이십칠 개국에서 실시합니다. 그런데 미국만 제외됩니다. 뉴욕 한인회가 진행하는 코로나 나인틴 사랑나눔 릴레이 펀드 모금 캠페인이 이제 누적 모금 백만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한인사회 자체 모금액이 백만 달러가 넘는 것은 처음 있는 일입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등 이 밖의 미국 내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오하이오주 신시내티 지역에서 삼오공일 서울, 스시나티, 코리아 하우스 등 식당 세 곳을 소유한 마흔아홉 살의 한인 업주가 여종업원 성폭행 소송과 관련해 칠만 오천 달러 배상금 지급에 합의했습니다. 매사추세츠의 공화당 소속 찰리 베이커 주지사가 TRUMP 대통령을 지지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지난 팔월 공화당 소속 필 스캇 버몬트 주지사에 이은 두 번째 반기입니다. 일리노이주가 올해 들어 지난달까지 구 개월간 합법적인 오락용 마리화나 판매를 통해 거둬들인 세수가 일억 육백만 달러에 달해 이제 주류세 수익보다 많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펜실베니아주 미디어보로의 서재필 기념관이 지난 십 일 이 년에 걸쳐 새롭게 단장하고 재개장했습니다. 이날 뉴욕 총영사에 이어 밥 맥마혼 미디어보로 시장 등이 함께 참석했습니다. 한인에 대한 위상이 올라가면서 한인 이 세들도 배우자로 한인을 찾는 이들이 십 년 새 두 배가 늘어났다는 통계가 나왔습니다.